우주선이 오고 있어요. 현아 왜 멈춰있냐? <laughs> 동영상 찍고 있는데. 사람 걸어온다 이쪽에. <laughs> 연기 개쩔어. 저희 어디로 갈지 고민 중이에요. <laughs> 와, 지대로다 컨셉.
아, 잠깐만, 안경도 쓰고 했어야 됐는데.
<laughs> 다시 시작할게요. NG, NG, NG. 저희 지금 어디 갈지 고민 중이랍니다. 어디 갈까요, 효연씨? <laughs> 우산 다 같이 나눠 쓰는 거.
호주 100도.
포즈를 베끼는 걸 지금 구상 중입니다. 포즈할 걸 구상 중.
괜찮잖아?
왜 저래? 안무야, 안무? 야, 현아야, 너 가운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응, 맞아. 이거 하란 거였어. 응. 맞아, 맞아.
다시 해?
아,
너네 손 제대로 동그랗게 그 하트처럼 해봐.
안 돼.
어.
아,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좋아. <laughs> 내 얼굴에 무지개가 폈어. <laughs> 야, 현아, 너 지금 딱 완전 그 이뻐.
응.
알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가 왠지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인걸? 아, 여기 뭐야?
소품 샵 같은데?
아, 여기서 다 찍어야 돼.
카페 웨이팅 중. 지금 몇 시인가요?
광동 밀싹 보리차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욕심 부리는 거야. 다 5개 먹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먹고 싶었어. 에그타르트 좋아해. 야, 우리 부산 비행기표 값으로 그래, 맛있는 거 많으니까. 야, 잘 나오는데 얼굴도 다른 잘 나왔어. 맞아, 얼굴 별로 그러네. 안 보여. 재정비 좀 다시 할게. 생각보다 잘 나왔죠? 어때요? 어때요? 아버님? 오, 괜찮은데? 진짜 왜 저래? 나도 성공한데? 원래 학생 때부터 안경을 좋아서 잘 어울릴 것 같아. 과연 누가 써도 모범생되는 그 전설의 어떤가요? 야, 근데 너 도수가 많이 안 잡힌가 보다. 나 지금 이거 실험해도 칠 건데. 난 실험 안 넣었어. 아, 그래? 나 렌즈만 그 필터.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효연아, 팔 잠깐만. 아니, 너 눈, 이게 입 말고 밑에 깔아봐, 너. 너 말고. 효연아, 팔, 오른팔, 오른팔. 괜찮은데?
우산이 없는데 큰일 났다. 이랑 우산 커플. 히히.
귀엽죠? 우산 V.
아, 찍고 있어.
애기들 잘 자라서 주세요.
네.
친구 이건데.
친구야.
야, 근데 진구야가 아니고 장구야 같아. <laughs>
저 공부 다닐 때 2등이었어요. 한 번 은근이가 미끄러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은근이가 1등, 내가 2등. 그래가지고 은근이가 짝꿍 1, 2등끼리 같이 하는 게 하면서 막 근데 이런 너는 차이가 뭔지 알아? 자격증 준비도 한데 너는 근데 공부만 잘해. <laughs> 나야 나 이런 느낌이. 까스로. 가소로. 개웃겨. 저 똥손이거든요. 제가 오늘 3명 다 그려볼게요. 이건 나, 이건 현아, 이건 효연이.
구경할 시간 돼?
될 것 같은데?
구경하자 그러면. 너무 귀여워.
이게 뭐라고? 마늘, 의성 마늘 볶음밥.
나 존재를 잊고 있었어. 하나야, 파 먹어봐. 뜯어줄게. 기름에 절여줬으면 먹겠는데 지금 땡이라. 뜯어줄게. 다리살 엄청 부드럽다. 제일 맛있지. 그래도 나 아까 전에 그게 최애야. 아니, 뭔지 몰라. 약간 좀 퍽퍽한 거. 나 얼굴이 좀 빨간 거 같아. 응, 빨간 거. 나 혹시 또 얼큰하게 취했니? 현아가 지금 자고 있습니다. 자고 있습니다, 현아가. 기절을 했네요. 얼그레이 하이볼을 마시고 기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약을 하기 위해 PC방을 왔답니다. 근데 이거 새로 고치면 바로 뜨잖아. 그럼 저거 무시하고 그냥 여기서 바로 하는 거야? 알아서 할게. 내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니야, 현아야, 너도 할 수 있어. 자, 그 인형 먼저 보안 먼저 쓰는 거 잊지 말고. 그거 너 자신 있어. 아니, 야, 너 9분이야. 아니, 아직. 내가 솔직히 보고 있어. 롤을 사랑하는 사람의 인생입니다, 이제. 예행 연습하는 중. 롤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고 캐리어를 사랑하는 사람. 캐리어? 징징징징. 다시 같은 하나야? 내가 새로 고침 하라고 알려줄게. 아, 민지야, 너가 알려줄게. 지금! 야, 효연이가 빨라. 내 걸렸어. 날 믿어. 야, 심장 두근두근거려. 뭐야, 대기 순서? 너 왜 이렇게 느려서? 야, 민지가 제일 빨라. 아니야, 효연이. 아니, 늦었어. 야, 먹자. 말이 돼, 이게? 자석 배동도 안 돼. 야, 나 친구가 성공했어. 야, 사랑해. 와, 대박이네. 다행이다. 이제 놀아. 효희 씨는 지금 메이플을 하려고 켜셨습니다. 저의 캐릭터를 보여드리죠. 나름 뿌듯하다고요. 안 한 지 오래됐지만. 아, 개 많다. 이거만 보여. <laughs> 똑같은 거 엄청 키우네. 애를 주로 키우고 있어. 너 피 없어? 아니야, 수영복이 핀 거야. 내가 유일하게 하는 게임을 한번 해보지. 오랜만에.
잘 가. 안녕. <laughs> 아.